저희는 지역 주민과 음식을 나누고 서로 소통하며 행복한 마음을 만들어가고 있는 노나먹기입니다. 노나먹기 화이팅!
그 어르신들이 이렇게 화채 받으니까 좋아하셨어요?
네, 너무 좋아하시죠. 시원하게 집에 가서 드시고 오늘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너무 행복하죠. 봉사한다는 자체가 아침부터 저는 일찍 눈이 떠지고 이 봉사한다는 즐거움에 행복했어요, 오늘. 예.
오, 이, 칠. 이제 여기 맞게 이제 저는 꽃이 이제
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, 예, 맛있게 음식 해가지고 이웃과도 갈라 먹고, 예, 우리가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따 해갖고 자르면 돼.
아, 이거 맛있겠다.
아, 이걸 왜 먹고 그래?
해서 주니까 그 사람들이 네.
아, 즐겁죠. 즐겁고 뿌듯하고 그랬어요. 근데 여기 와가지고 어, 이런 기회가 생겨가지고 너무 좋아요. 너무 행복해요, 사실로.
아, 감사합니다.
사실 정말 그래요.
그래서 하나, 둘, 셋 됐습니다.
반찬하는 자원봉사가 있어서 내가 나왔는데 자원봉사 나오다 보니까 힘도 나고 건강도 좋아지고 너무너무 좋고 요즘은 아주 생각만 해도 활력소가 생기고 기분이 너무 좋고 상쾌해요. 예? 봉사도 하지만 내 건강을 위해서 나는 더 어? 힘차게 나오고 있다.